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때 제 취미였던 쿠키 만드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크리스마스 하면 뭐다? 아이싱 쿠키다. 쿠키 만드는 과정은 생략하고 아이싱 만들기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슈가 파우더를 채쳐주세요. 그 다음 계란, 노른자는 빼주고 흰자만 부어줍니다. 그리고 색소를 입혀주는데요. 크리스마스니까 초록, 빨강을 섞다 보면 이렇게 다양한 색으로 증식합니다. 그럼 미리 구워놓은 손바닥만한 쿠키에 아이싱을 시작합니다. 먼저 사슴 모양을 그려주고요. 배경도 칠해줍니다. 배경을 이런 수채화 같은 느낌으로 하려고 했으나 되도 않는 바람이었다는 것은 하면서 깨달으면 돼요. 그래도 최대한 비슷하게 뾰족한 도구로 자연스럽게 색을 섞어주면서 느낌을 내보아요. 그 다음은 나무. 한 가닥 한 가닥 정성스럽게 그려주고 별인지 눈인지도 찍어주고 식용 sprinkle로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엄마가 플라스틱 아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런 거 드시면 안 되고요. 뭔가 부족한 것 같아서 테두리를 추가해줍니다. 그래도 마음에 안 들어서 발도 그리고 별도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동그란 테두리도 그려주면 여기서 만족할 수 없으니 본격적으로 쿠키 공장을 가동합니다. 눈꽃 쿠키랑 나뭇잎 스타일 쿠키랑 하나씩 만들어주다 보면 금슬 좋은 쿠키들이 2세 3세를 많이 낳았네요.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안녕, 난 팬티맨이야. 귀여운 단발 친구도 있고 머리숱이 조금 부족하지만 해맑은 친구. 그리고 옮기는 와중에 제 분신 같은 쿠키가 뽀개졌네요. 아주 나약한 것 같으니 그럴 땐 가차없이 먹어줍니다. 끝. 다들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